기다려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저를 보며 기다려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저 이름 불러보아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눈이 녹은 기찻길에서 오셨나요? 우리가 남이가 우린 남이가 지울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쉬운 말도 남기지 마라.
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고티비가 이런 말을 하면은 부담스러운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부담스러운 분은 열심히 고고여명티비를 시청하시면 되고요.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이, 그, 이 전유진 팬들이 대단히 많을 줄 알았는데요. 유튜브 조회수를 보면은 거의 없어요. 지금 보니까. 아니, 어느 정도는 있는데, 지금 그 내가 두 달 반째 전유진만 찍어대는데 구독자 수가 별로 안 늘어요. 어? 그 고고여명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그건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안 그러면 보지 마세요. 전유진 편을 찍으려면은 한 영상당 세 시간 이상 걸려요. 세 시간 이상. 어? 나레이션 그 선업시서 찾고 원고 좀 쓰고 그 다음에 편집 끝나고 올릴 때까지 세 시간이 걸립니다. 시사평론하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요. 솔직히 말해서. 이놈 저놈 스포일러가 너무 많아요. 팩트에 근거하지 않고 전부 다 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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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오열 이런 것만 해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이 방송하기가. 고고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자율구독 좀 내주세요. 지금 보면은 근래에 들어와서 한 만 오천 명, 이만, 어떨 적엔 삼만까지 봅니다. 과거 영상부터 해가지고 하루에. 근데 그렇게 봐봐야 광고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몇 개나 붙는지도 모르겠고 십 불 이하입니다. 십 불 이하. 만 원 이하예요. 만 원 이하 보려고 고고여명 이런 거만 하루 세 시간씩 고민해가지고 찍겠습니까? 만 오천 명에서 삼만 명을 보더라고요. 근데 알피엠이라는 게 있어요. 알피엠이 일 이하예요. 일 이하. 어?
근데 하루에 한두 명은 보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고고티비가 밑에 빨간 줄도 있고 한 번, 며칠 만에 한 번씩 방송하니. 어떻게 어제 그저께 오늘 해가지고 어, 한 명도 안 보내주십니까? 자율구독료를. 남의 노력을 그저가져, 어, 남의 노력을 그저 먹으려 하지 말라. 기분 나쁜 게 아니고 처참합니다. 고고여명티비가. 고고여명은 팩트를 기본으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저기 소스를 넣어가지고 정보를 좀 빼내요. 거의 끝났죠. 현역가왕 전유진의 우승권으로 끝났는데 자율구독이 좀 부탁합니다. 그 몇만 원이 아까웠거나 없으시면 안 돼도 돼요. 마음이 따뜻하시고, 어? 지성들만 고고여명에게 자율구독을 부탁합니다. 오늘 그, 어, 크레아 스튜디오 또 현역가왕 쪽에서 스포일러를 터뜨리는데요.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전유진 없이 어떻게 유지하려고 현역가왕 쪽에서 이러고 있는지 결승 녹화가 다 끝났고 고고여명이 스포를 터뜨리는 게 아니라 그냥 충격, 오열, 어, 전유진 결승곡 정체, 최종 점수 스포, 최종 탈락자, 충격 정원, 난리난 이유, 이것들은 전부 다 이놈의 자식들은 전부 다 충격, 난리, 오열, 어? 이런 것만 안, 이런 걸 안 올리면은 안 보는가 봐. 고고티비는 안 올리니까 안 보는가 봐 또. 응? 전유진 결승전 충격 선곡, 방청객 스포, 예상 못한 반전 선곡, 이런 걸 올려낸 애들이 구독자가 십만이 넘어가는 애들이에요. 고고여명티비를 보고 그걸 교묘하게 말 바꿔서 앞에 그 뭐 전유진 지난 점수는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그런 거 방송하면서 아무 내용도 없는 걸 갖다가 어 몇만 명이 봐봐. 아주 질릴 정도야. 이 전유진 방송을 하다 보면 고고여명 엄청난 생각을 하고 어 추세를 잡고 분석을 해서 방송하는데 이놈들은 전부 다 썸네일이나 내용 들어가 보면 고고여명티비를 뺏기고 있어. 지금 보면은 완전히 반대되는 걸 하다 말도 안 되는 걸 또 하는 방송들이 대단히 많아요. 말도 안 되는 방송을 하는 애들이 어? 전유진 팔아먹고 그 에이아이 음성동원 해가지고 그런 거를 고고여명보다 더 봐. 욕. 전유진이 무슨 곡을 불렀나 제가 힌트를 다 줬고 고고여명한테 곡을 갖다가 어? 댓글을 달면은 다 지워버리죠. 어?
대부분 아실 거예요. 고고여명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공개해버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거 영상을 내가 오후에 올릴 건데 내일 오전이면은 전유진이와 준결승 일 차전에 부른 곡이 선공개 될 거예요. 어? 다현이 곡은 선공개 안 될 경우가 많아요. 다현이 곡도 결승전 일 라운드에 부-, 부른 곡을 다현이 곡도 맨 끝에 붙이겠습니다. 공개할 겁니다. 고고여명 이번 영상에서. 근데 다현이가 아주 혹독한 신고식을 치른다 그랬죠. 그죠? 결승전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다현이가 이 알에 갈 것은 오로지 국민투표하고 문자투표 뿐이 없는데 심사진들한테 어? 배척을 당해 애야 너는 공부 좀 더 하고 와라. 아이고야, 전유진이 실루에서 공개됐죠. 어? 결승전 일 라운드에 부를 곡, 어? 이게 역시 십팔 세, 십구 세 소녀 같은 옷을 입고 나오고 단아하고 단정한 옷을 입고 나왔죠. 그 곡입니다. 어? 그 곡. 그 곡을 전유진이가 불러서 완전히 말이죠. 새로운 해석을 하고, 어, 명곡이 될 거예요. 고맙게 생각해야 돼. 그 원곡자는. 그 원곡자는 몇 번 들어봤는데 그 노래도 아닌데 전유진이가 완벽한 노래로 만들어요. 아이고야. 얼굴 좀 예쁜 걸 찍어서 올리지. 현역광 쪽에서. 여기 보면은 스포일러 오늘 뜨는 걸 이제 기사 분석을 하겠는데요. 이 순위 잘 보세요. 순위. 응? 어제도 내가 말씀드렸죠. 이 순위대로 가는 확률이 대단히 많아요. 열 명 중에서 마지막 세 명은 별사랑, 마리아, 김양, 탈락, 탈락, 탈락. 이게 점수가 다 나와 있어요. 결승 일 차전 일 라운드는. 어, 심사평까지 나오고 있고, 그 직관한 분들이 말을 하기를 고고여명한테, 어? 후원도 하시면서, 어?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손바닥이 딸토록 뚫어지라고, 어? 전유진에게 팬들이, 어? 발을 동동 굴리며 손바닥을 치면서 전유진한테 환호하는 격찬에, 어? 박수를 쳤다. 기립박수고 뭐건. 음. 이 보면 전유진이가 항상 십팔 세 소녀의 이거 의상을 입고 나오는데요. 아따, 우리 그 다현이, 어? 옷 멋있다. 어? 이 마이진 이놈아는 또, 어? 남자 슈트를 입고 나오래. 너 임마, 아우, 얘를 진짜 탑세븐 올린다는 건 진짜 창피해. 응? 우리 그 린양은, 나한테는 양이야. 린양은 그래도 우아한, 어, 무대 의상을 갖다가 참 이 친구가 성의가 있어요. 어? 무대를 선다는 것은 의상과 구두와 모든 것을 갖다가 깔맞춤해서 관객들에게 서비스하는 겁니다. 과거에 그 패티김이 그랬죠. 자기는 무대에 설 적에 똑같은 구두를 한 번도 신지 않았다. 그게 관객에 대한 예의예요. 이것들이 무슨 예의가 있어. 다 전유진과 린만 빼놓고. 그 다음에 강혜연이, 강혜연이 이거 <laughs> 이런 옷을 입고 나왔네. 점수 되게 못 받아요. 결승 일 위 나오죠. 윤수연. 윤수연은 전유진 때문에 응원 투표와 국민 응원 투표와 문자 투표에서 아마 올라갈 가능성이 많고. 얘 별사랑이 옷 입은 거 보고 우리 다리하는 다리한다. <laughs> 다 마리아나 행사요. 이 김양애는 왜 이렇게 의상에 돈을 많이 들이는지. 의상이 제일 화려하죠. 여왕 같은 옷을 입고 나오죠. 그죠? 꼭 얘가 옷 입고 나오는 거 맨날 그 에미상이나 헐리우드 시상식, 청룡영화제 시상식 하는 걸 입고 나와. 탈락 너는. 어? 노래로 승부해야지. 아우, 징글징글하다 진짜 얘네들. 전유진하고 린마 빼고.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오늘도 어, 코리아 스튜디오에서 서혜진 피디하고 그 누구죠? 걔가 까먹었다. 걔가 지금 계속 뿌리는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뿌리면서, 뿌리면서 전유진만을 갖다가 팔아먹는 거야. 어? 아니 왜 이런 식으로 그 기사를 내면은 모든 인터넷 기사에 똑같은 기사를 내죠. 이게 확장성이 없고 지들이 자존감이 없다는 거예요. 기자들이 취재를 해야죠. 현역 광측에 들어가서 노래 부르는 걸 취재를 해야죠. 어? 최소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일, 이, 삼는 그쪽에 기자들도 많아요. 티비조선그룹은. 근데 매일경제그룹은 이런 쪽으로 활용이 안 되니까 그냥 자기들이 던지면 다 이걸 갖다가 인터넷판에, 인터넷판에 까는데 항상 전유진을 위기감으로 놓고 위기감을 잔혹하게, 이거 가스라이팅이라니까. 전유진 우승한다 하더라도, 응? 전유진 눈 무대 위에서 눈물이 펑펑, 때 아닌 연애 금지령까지. 이게 무슨 저질이에요. 설운도가 말을 했다 그래. 이게 무슨 저질스럽게 연애 금지리. 나이 열여덟, 열아홉 고삼짜리가 연애해야죠. 그죠? 사랑을 해야죠. 청소년기의 사랑이라는 것이 그냥 가슴 뜨고 둥둥둥 하고, 어? 복숭아빛, 어? 눈물이, 어? 갈 때만 봐도 또 나온다, 고고티비가. 갈 때만 봐도 눈물을 흘리고, 통나무집만 봐도 눈물을 흘리고, 강은 봐도 눈물을 흘리고, 어? 그게 십팔 세, 십구 세 소녀들의 감정이죠. 전유진 소녀 아니에요. 사랑 안 해보면 어때? 중고등학생 때 그 덜렁덜렁 벌렁벌렁 하는 그 사랑의 감정을 못 느끼면 이십 대 가가지고 되겠어요, 그게? 그러면 사고나 치지.
하여튼 저질이야 이놈의 씨. 전유진 얼굴 흠뻑 젖을 정도로 오열을 했다. 자괴감에 미치겠다. 혹독한 결승전을 예고한다. 어? 전유진 극도의 부담감에 눈물 펑펑펑 자괴감 들어. 이게 말이 되는 기사나? 어? 경연이라는 것은 긴장감이 있고, 그죠? 그런데 자기 실력을 발휘하니까 어느 정도 부담감이 있어요. 그렇다고 이때까지 안 울은 애가 준결승 일 라운드에서 압도적인 우승을 하고 펑펑펑펑 울은다. 이런 기사를 왜 내보내냐는 거죠. 고고 여명은. 좋은 기사를 내야 되죠. 전유진 결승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우승하고 이렇게 말을 했다. 환희에 찼다. 국민에게 감사드린다. 시청자에게 감사드린다. 저를 아껴준 팬들에게 감사드린다. 이런 게 시상소감이고 우승소감이죠. 모든 연예인이나 또는 사회 각계 저명인사들이 이런 식으로 그걸 뽑아. 아주 저질이야, 저질. 고고여명이 지금 그 평론을 두 달 반째 전유진 우승시키려고 하고 있지만은 전혀 현장 분위기 전체적인 거를 봐, 어? 기사를 안 내고 이런 어그로만 내. 어? 내일 아침에 또 다른 기사 나올 거야. 현역광 쪽에서 전유진, 어? 이러이렇게 하고 또 어쩌저쩌다. 이러니까 시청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스포는 현역광 쪽에서 뿌리고 그 잡투 보도로 말이야. 충격, 오열, 분노, 뭐 어쩌고 저쩌고. 그 린 같은 경우도 이런 말을 했죠. 린이 그 결승전, 준결승전 이 라운드 어, 녹화하고 나서 결승전, 아, 일 라운드 결승전하고 막 울면서 말이야. 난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린, 호흡곤란, 막 이런 기사가 나오죠. 한심한 가수들이 뭐 긴장감에 호흡곤란이 나와? 행복해서 나오지만은 그 전유진과 이런 제하는 애들은 실력이 안 된다니까. 그런 애들은 호흡곤란, 자괴감, 어? 부담감 이런 거 별로 보도 안 해요. 어? 이런 식으로 가니까 현역강 시청률이 준결승 이 알 결승전에서 십오 퍼센트를 못 들어오고 오히려 주저앉았죠. 어? 아주 전략이 형편없어. 전유진을 띄우려면은 어차피 전유진이 띄우려는 거 고고티비는 현역강 오픈 전부터 말씀을 드렸고 당연히 전유진이가 우승이니 그걸 몰고 가는데 저도. 그런데 그게 어? 전유진을 갖다가 확실하게 우승을 시키고 대중적인 스타로 엠비엔의 스타로 만들려면은 이런 식으로 어그로 기사를 끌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서혜진 그게 무식해서 그래요. 무식해서 서혜진 피디 그게. 어? 또 미스터트롯 쓰리하고 경쟁하니까 그러는데 이러면 대중의 우상이 없어지는 거예요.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인 걸 위해서 띄워줘야 되죠. 전유진에 대해서. 응? 이런 고고여명의 그, 어, 말도 못 알아듣는, 어? 고고여명 시청하시는 분이 간혹가다 계신데 그러면 전유진이 위험해요. 그런 방송하지 마세요. 보지 마요. 그런 분들은.
공개, 자, 보세요. 지금 이게 포맷이라는 게 미리 일주일 전이나 이주일 전이나 어? 그 결성 시스템, 준결성 시스템 이런 거를 공개를 해야지 국민들이 어떻게 되는가 조마조마하고 관심을 갖고 그러는데 이것도 맨날 하루 전에 공개하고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대중의 어? 대중의 눈길을 못 끌고 그 뭐야 시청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시청률이 떨어진다는 소리는 전유진이 그만큼 국민에게 더 알려질 기회를 뺏는다는 거예요. 고고 여명이 평론하는 사람으로, 사회시사 평론하는 사람으로. 기본이 안 돼 있어. 아이고야. 기사 읽어보죠. 현역가왕 전유진 극도의 부담감에 눈물 펑펑 자괴감이 든다. 어? 현역가왕 현역들이 결성답게 혹독한 룰을 추가 도입한다. 무슨 혹독한 룰을 추가 도입해? 어? 미리 공개했어야 되죠. 혹독한 룰도 아니야. 그러니까 막 잡투버들이 말이야. 어? 고고여명티비 뺏겨가지고 요런 거 집어넣어가지고 일 대일 데스매치, 이 대이 데스매치가 간다. 이건 데스매치가 될 수가 없어요. 누가 결승전에서 데스매치를 합니까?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고 있다고 현역가왕 측에서 서혜진이가 무식하니까. 결승전은 총 이 라운드에 걸쳐 진행되고 결승전 일 라운드는 십 인의 현역이 자신의 필살기로 꺼내 무대를 완성하는 국대 필살기 일 위 쟁탈전이 이룬다. 결승전 자체가 국, 국가대표, 그 연예 국가대표를 뽑는다 그러니까 국대 필살기예요. 어? 그런데 아이고야 참 무식하다 진짜. 내 이런 이런 걸 하고 있다니 내가 머리 나쁜 내가. 응? 일 위 쟁탈전이라는 타이틀답게 일 라운드 중간 일 위를 한 현역이 응? 다른 참가자들의 무대 위에 올라와 함께 점수를 확인하는 밀어내기 시스템이 도입돼 극한의 긴장감을 부른다. 이런 걸 왜 내? 왜 내? 어? 결승전인데. 어? 결승전에 무슨 어? 일 라운드 중간 일 위, 그러니까 결승 일 라운드 중간 일 위를 한 가수가 어? 다른 참가자에 지적해 올라와. 그래서 또 밀어내게 한다. 그럼 밀어내 밀려난 사람은 얼마나 자존감이 상할 거예요. 어? 지들은 다 점수를 알고 있는데 전유진한테 안 된다는 거 알고 있는데 저, 그, 그, 누구야? 김다니엘이랑 저 꼬맹이는 실력도 안 돼가지고 막 점수는 많이 준다는 걸 알고 있는데, 어? 이러면 안 돼요. 이 신동엽이라는 이 바보 같은 놈이고. 왔다 갔다 반복하는 게 귀찮은데 그냥 확, 지, 확 지고 대기실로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그랬더니 아니요, 저 걷는 거 좋아해요. 일 위에 대한 불타는 열망이 느껴지는 답변을 해서 폭소를 자아냈다. 아이고 저질이다 진짜.
대한민국 가요계가 이렇게 저질 아니에요. 전 미스트롯 일, 이, 삼를 한 번도 안 본 사람인데 한 번도 안 봤어. 어? 나중에 동영상으로 봤지. 그런데 이런 식으로 스스로 시청률을 위해서 가수를 갖다가 어? 이런 식으로 대우하면 안 돼요. 어디 블랙핑크나 뉴진스나 말이죠. 베이비몬스터나 말이죠. 임영웅을 이런 식으로 대우합니까? 중경, 준결승전 일 위에 빛나는 전유진이 무대를 마친 후 눈물을 주룩주룩 쏟아 언니들의 코끝을 시커둥하게 만든 뭉클한 장면도 있다. 어? 전유진은 지난 일 라운드, 지난 라운드 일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해서, 준결승 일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금방 우울해지고 자괴감이 든다. 어? 그래서 결승전 무대 직전에 이렇게까지 안 뜨는데 미치겠다고 발을 동동 구른다. 이거는 공포 마케팅이에요. 공포 마케팅. 노이즈 마케팅을 지나가지고. 전유진이가 평상적으로 하는 말이에요. 응? 그냥 가스라이팅을 한다니까. 십구 세 소녀를 데리고 김다현 그건 그것도 모르고 햇바닥 햇바닥 좋아 그냥. 점수 많이 받으니까 심사단한테. 이런 말을 왜 해요? 어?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우울해지고 자괴감이 든다. 뭐 대한민국을 갖다가 우울증에 빠지게 생겼어? 전유진은 어느 포지션을 차지하는 대한민국 스타죠. 이런 기사 내면 안 돼요. 어? 이렇게 안 뜨는데 미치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지 압박을 하면 안 되죠. 물론 전유진도 제가 계속 하는 미스터 트롯 투의 리벤지를 하는 과정이고 우승에 대한 압박감과 긴장감이 스스로 있겠죠. 어? 근데 이런 기사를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좋은 기사를 내야 되죠. 어? 결승전 일 라운드 끝나고 나서 제가 일 등을 했는데 다른 참가자들에게 미안하다. 다른 참가자들도 훌륭하게 노래를 불렀다. 이런 좋은 기사를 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던 현역이 전유진의 손을 잡고 왜 이렇게 손이 차가워 하고 놀랐고, 어? 이런 기사를 왜 내냐 말이에요. 특히 눈물을 보이지 않던 전유진이 무대를 마친 후에 얼굴이 흠뻑 젖을 정도로 많은 눈물을 쏟아냈다. 너희 전유진 아니면 현역 가왕이 어? 못 견디냐? 왜 이런 식으로 어그로 기사를 해? 이런 게 아니죠. 눈물을 보이지 않던 전유진이 무대를 마친 후 얼굴이 흠뻑 젖을 정도로 많은 눈물을 쏟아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전유진이 일 위를 한 환희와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기사를 내야 되는 게 정상이죠. 어느 기사가 이런 기사가 있습니까? 연예인 기사가 대종상 시상식에 청, 어, 청룡영화제 시상식에 에미상 시상식에 어디서 이런 저질스러운 게 있어요? 어? 아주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 저질스럽게 기사를 내는 현역 가왕, 너희 전유진이 우승시키고 나서 망해야 돼 너희들은.
이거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쓰리 기사는 읽어보죠. 저도 전유진하고 지금 평가하기 위해서. 걔네들도 이런 기사는 안 내요. 맨날 애가 엄마가 어떻게 됐나 아빠가 없는 게 눈물 통곡하지만은, 그리고 설운도가 어, 전유진에게 때 아닌 연애금지령을 내렸다. 결승전에서 과연 어떤 일이 생길 것인지 궁금증을 치솟게 한다. 이놈의 자식 설운도가 너가 왜 임마 너 전유진한테 또 농담으로 저 연애금지령을 내려. 이게 저질이라는 거예요. 이게 신봉선이라는 것은 말이야, 겨드랑이에 땀이 난다. 이런 우상을 만들고 신화를 만들고 대중의 스타를 만들려면은 이런 식으로 디스하면서 블랙 코미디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기사를 뽑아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완전히 유명해지고 우상으로 하고 스스로가 자존감이 확실하게 섰을 때 그들은 스스로를 디스하면서 대중에 대해서 눈길을 낮춰주죠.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그죠? 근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응? 제작진은 국대 필살기라는 타이틀답게 현역들이 자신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곡으로 무대를 꾸리기에 더욱 볼만한 라운드가 될 것이다. 다 알아, 국민들은 벌써. 어? 서바이벌 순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힘은 시청자 여러분의 응원 투표다. 어? 많은 관심을 부러, 부탁드린다. 응원 투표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일 인당 삼 명씩. 응? 한심한. 끝까지 말이야. 자, 전유진의 곡은 뭐냐? 결승전 일 라운드에 부를 거. 그 다음에 어, 김다현 꼬맹이가 일 라운드에 허벌나게 심사들한테 깨지는 일 라운드 결승곡은 뭐냐? 다음 영상에 공개. 그것까지 비밀을 지켜서 오늘 새벽 한 시에 올리겠습니다. 오늘이 간 다음에 바람을 부여잡고 울겠습니다. 고고티비가 절규를 토해내겠습니다. <laughs> 벌써 이십 분 이상 찍었잖아요. 이십사 분. 피곤해요. 자유부동 좀 내고 보세요.